자, 이번 시간은 물권의 변동. 우리가 총칙 시간에 권리의 변동 기억나십니까? 그 권리를 물권과 채권으로 나눴었고요. 기억나시죠? 그리고 그 변동에는 득실 변경, 그 다음에 그 득에는 취득이 있는데 요 개념은 좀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원시 취득이 있다. 원시 취득. 그 다음에 승계 취득. 그 승계 취득은 두 가지로 나눈다고 했죠? 설정적. 어떤 경우다? 소유자가, 부동산의 소유자가 제3자에게 전세권을 설정해주면 전세권을 취득하는 거고, 상대방이 지상권을 설정해주면 설정을 통해서 지상권이 취득됩니다. 이런 설정을 통해서 취득한 전세권, 지상권을 양도하는 것은 자유예요. 설정자의 동의 없이. 그때는 뭐다? 이전적 취득이 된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했었죠? 항상 총칙 시간에 부동산 매매 계약에 따라서 매수인에게 소유권을 이전해주고, 그게 이전적 취득이었죠. 승계 취득인데 이전적. 타인이 보유 없는 소유권을 넘겨주는 거였죠. 전제로 해서 이전적 취득 개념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원시 취득은 뭐를 기억하랬죠? 건축물 신축. 별도의 등기가 없더라도 187조에 따라서 취득한다. 원시 취득. 그 밖에 점유취득 시 완성이 되면 원시 취득이지만 법률은 등기를 해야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 그거를 언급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편은 뭘 배우냐면 이제 물권의 변동. 우리가 항상 매매계약을 전제로 했습니다. 매매계약을 전제로 해서 등기를 할 때 뭘 배우냐면 매매계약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물권행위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매매계약 자체가 유효하고, 민총 시간에 배웠던 게 물권행위가 유효해야 물권 변동에 효력이 발생한다. 매매계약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매수인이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거죠. 물권 변동 효력이 있다는 얘기는 소유권 이전 등기, 등기부상 등기 목적의 목적이 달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계약 효력과 관련해서 유효성을 다루기 위해서 뭘 배웠었죠? 강행법규 위반, 효력규정 위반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배웠고요. 103조, 104조 불공정한 법률행위, 허위표시, 아니면 취소권을 행사하는 경우, 아니면 이 매매계약자가 대리했을 때 무권대리, 효력이 없게 되면 물권 변동 효력이 발생이 없는 거고, 이 매매계약이 나중에 무효나 취소나 해제권 행사로 해서 효력이 없게 되면 물권행위 유인성에 따라서 물권 변동의 효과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배웠었습니다. 그럼 이번 판트는 뭐냐? 그리고 물권행위가 뭐였었죠? 물권행위는 어떻게 얘기했죠? 물권적인 합의와 그 다음에 등기라고 했습니다. 물권적 합의는 뭐였죠? 보통의 물권적 합의는 매매계약서에 써 있습니다. 한 귀퉁이에 잔금 지급일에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넘겨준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랬죠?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넘겨주는 행위, 소유권을 넘겨주는 행위.
소유권을 넘겨준다는 그 합의는 결국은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건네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소유권을 전제로 했어요. 만약 저당권, 지상권이면 저당권, 지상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를 넘겨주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그런데 요 행위는 처분행위 때문에 물권자 합의는 처분 권한자가 해야 한다. 처분 권한자가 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 바로서 무권리자 처분행위가 바로 요 파트라고 했었죠. 거기까지 배웠습니다. 그게 민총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의 물권의 변동 제목에서 지금 하는 게 뭐냐면 등기편입니다. 등기. 이 등기와 관련해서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등기에 포커스를 맞춰서요. 자, 등기 일반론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은 가등기입니다. 가등기. 가등기는 개념이 뭐였죠? 부동산 잘 보셔야 합니다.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하여 인정되는 등기입니다. 그런데 물권 변동과 관련해서 뭐가 있어요? 설정과 이전이에요. 이게 법에 있겠습니다. 설정, 이전, 변경, 소멸. 포인트는 여기 설정 이전하고요. 그 다음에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런데 이 설정 이전은 득실변경 아까 배웠죠. 취득. 취득이 있었는데 취득은 원시 취득이 있었죠. 그 다음에 승계 취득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설정 이전이에요. 따라서 근데 설정, 취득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뭘 썼어요? 설정 이전, 즉 승계 취득만 쓴 거예요. 아, 이건 아니구나. 이 의미는 뭐냐면 소유권 보존 등기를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인정되는 가등기는 아니란 겁니다. 이 가등기 대상에 이 원시 취득과 관련, 즉 소유권 보존 등기 위한 청구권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게 이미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가등기는 소유권이 보존 등기된 이후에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유권 보존 등기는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은 포함되지 않는다. 가등기 대상이 아니다. 그게 시험 출제 포인트입니다. 아예 법조문의 설정 이전이에요. 근데 아까 득실변경 했었잖아요. 이게 승계취득과 관련된 거예요. 자, 가등기는 어떤 경우냐면 실무적으로 자, 매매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냥 이거는 실무적으로 상식적으로 아시죠. 매매계약을 체결하면 계약금을 줘요. 자, 그런 다음에 잔금이 지급되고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건네주고요. 그걸 가지고 법무사님이 등기소에 접수를 하게 되면 등기가 돼요. 그러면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 소유권 이전 등기 효력은 언제 발생한다? 등기 시점에, 이 시점에 매수인이 소유권에 취득해요. 그러면 매매계약 체결 시와 등기 시점에 시간적 간격이 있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 매매계약 자체로 해서 매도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는 뭐죠? 취득한 권리는 채권이에요.
채권이죠. 근데 채권의 특징이 뭐죠? 배타성이 없어요. 따라서 이중매매가 체결되더라도 제2 매수인의 그 채권에 배타성이 없는 겁니다. 양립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배타성이 없기 때문에 이 소유권, 동일한 목적의 소유권 이전 등기 조건이 계속 생길 수가 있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여러 개, 하나, 둘, 세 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중매매 아니면 세 개. 매도인이 여러 번의 2회, 두 번째, 세 번째 매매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매매 계약 자체로 취득하는 권리는 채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는 매도인이 다른 매수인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채권자들은 우열관계가 없기 때문에 어떤 경우죠? 원칙적으로 먼저 등기를 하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게 배타성이 없기 때문에. 이 채권들은 배타성이 없기 때문에 양립 가능하고 따라서 먼저 등기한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게 이중매매에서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2 매수인이 그게 염려되기 때문에 뭘 한다? 가등기를 하는 겁니다. 즉 매수인이 매도인이 가지고 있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존을 위해서 가등기를 합니다. 대부분은 이 시점에 가등기를 합니다. 그런 불안 때문에 이제 가등기를 하는 겁니다. 가등기. 가등기를 해요. 뭘 말이죠? 매수인의 매도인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등기를 합니다. 그럼 가등기를 해서 만약에 잔금을 치르게 되면 이제 본등기를 하는 거예요. 이전 상태만큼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어떨 때 이제 가등기 효력이 발생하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자, 이 시점에 제3자 앞으로, 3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격려돼요. 가등기가 된 이후에. 가등기가 돼서 그 매수인 명의로 본등기가 격려되기 전에 제3자 앞으로 넘깁니다. 즉 매도인이 이중매매를 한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쟁점이 뭐냐면, 기억할 게 뭐냐면, 가등기에 된 상태에서 등기 공무원은 이 가등기가 되어 있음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등기부에 돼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도 제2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이 있을 때 이걸 받아들여야 하는 문제. 그게 가등기의 효력과 관련해서 이러한 제2 매수인 앞으로 등기가 격려된 것을 막을 수 있는지가 하나의 쟁점입니다. 근데 막을 수는 없어요. 그게 실체법상 효력이 없다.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게 쟁점 하나입니다. 가등기에는 실체법상 효력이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가등기 자체만으로는 매도인이 제2 매수인에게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에 기초해서 제2 매수인 앞으로 등기를 공유하는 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매수인은 제1매수인은 잔금을 지급합니다. 물론 수령을 거절하기 때문에 공탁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소송까지 제기를 해서 등기를 합니다. 그게 본등기. 제1매수인이 본등기를 하게 되면, 자, 등기가 지금 하나의 물건에 대해서 등기가 어떻게 됐죠? 소유권이 두 개가 양립할 수 없는 소유권이 두 개가 기재가 되는 겁니다. 등기부에. 본등기를 하게 되면 소유권이 소유권이 양립할 수 없다고 했죠. 양립할 수 없는 물건은 동시에 두 개 성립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둘 중 하나의 선후관계를 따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물건은 순서를 어떻게 따지죠? 순서에 따라서. 그러면 순서가 뭐죠? 이 사람이 먼저잖아요. 시간적으로는 이게 앞서죠. 그리고 본등기는 이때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순서는 이게 앞서는 것 같은데 뭘 했죠? 이 등기는 가등기를 했잖아요. 이 순서를 따질 때 이 본등기 순서를 이 시점에 이 본등기 때 이 당시에 소유권 취득의 효력이 발생하지만 양립할 수 있는 소유권과 관계에서 순위를 다툴 때는 어느 기준으로 한다? 가등기가 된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위 보존적 효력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본등기는 이 시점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본등기가 제2매수인, 제3자 앞으로의 명의의 소유권 보존 등기보다 소유권 이전 등기보다 앞서기 때문에 요게 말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당사자 신청이 없더라도 직권 말소가 되는 겁니다. 등기 공무원이. 이게 가등기의 효력입니다. 이 법리는 뭐냐면 하나를 또 뭐겠냐면 그러면 가등기된 권리의 가등기 기초에서 본등기를 한다. 그럼 등기 효력, 즉 소유권 취득 시점은 언제 되냐? 이 가등기 시점에 소급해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이 시점에 발생을 해요. 그걸 먼저 기억하십니다. 아, 등기 효력은 이 본등기한 시점에 발생하는 거지 가등기 시점에 소급해서 되는 게 아니다. 그게 쟁점 하나예요. 그럼 가등기 그 순위보존적 효력의 의미가 뭐냐? 양립할 수 없는 권리가 있을 때 그 권리 간의 순위를 정할 때 이 본등기 효력 시점에 소유권 취득 효력이 발생하지만 가등기가 기초해서 본등기가 이루어진 거라면 순위를 정할 때는 언제 시점? 가등기를 한 시점으로 순위를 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뒤에가 있는 거고 이게 직권 말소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위 보존적 효력입니다. 그게 순위 보존적 효력이 바로 이렇게 충돌할 때 효력을 발생하는 겁니다. 요게 가등기와 관련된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매수인, 제1매수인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는 제2매매 계약이 체결되지 않습니다. 설사 체결되더라도 잔금 등의 지급 조건 등은 이 가등기를 말소로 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그거를 아셔야 합니다. 자, 가등기. 자, 다시 한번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 청구권인데 이게 설정 이전이다. 이 개념은 원시취득이 빠지는 거다. 그 얘기는 소유권 보존 등기를 목적으로 한 청구권은 대상이 아니다. 그 의미는 가등기는 결국은 소유권이 보존 등기가 된 이후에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다. 거기 하나의 쟁점입니다. 보겠습니다. 시험 출제 포인트. 가등기의 대상, 소유권 보존 등기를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는 안 된다. 그리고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도 안 됩니다. 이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입니다. 자, 요거 잘 나옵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 안 된다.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다. 매매계약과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에 시간적 갭이 발생하고 그 시간적 간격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제2나 제3의 매매계약을 매매에 따른 소유권 변동을 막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다는 거 그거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시기부. 자, 조건에서 배웠죠. 시기부는 뭐죠? 법률행의 효력 발생을 장래의 확실한 사실에 의존하는 거예요. 임대차 계약 얘기를 했죠. 그것처럼 시기부나 정지조건부는 가능합니다. 아직 효력이 발생하지 않아서 성립을 했는데 효력이 발생해서 구체적으로 채권의 이행기가 도래하지 않는 경우죠. 효력이 발생하지 않거나 시기부나 정지조건부는 가능합니다. 이게 부동산 등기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요. 종기, 그 다음에 해제조건부는 별도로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기부, 정지조건부, 청구권 보존은 가등기는 가능하다. 요거까지 기억을 해 주십시오. 요게 잘 나옵니다. 시험에. 자, 두 번. 자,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 자, 이제 청구권을 물권 변동의 목적을 소유권 보존된 게 이후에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한 청구권을 보존하는 가등기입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 비교할 개념이 자, 담보가등기겠죠. 이 담보관계는 뭐죠? 가등기는 담보 목적이에요. 다만 담보가등기에는 뭘 항상 검토를 해야 한다? 가등기 담보법. 그래서 가등기 담보법에 정한 요건에 충족할 때는 가등기 담보법이 적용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다른 법률에 따라서 한다. 그래서 담보가등기가 있다는 거 구별해야 하는데 지금 뭘 한다? 청구권 보존.
자, 매매계약에 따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가등기, 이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그러면 가등기된 상태에서, 즉 본등기 전에 효력이 뭐냐면 가등기된 상태에서 효력을 보는 겁니다. 아까 제가 언급했죠. 가등기된 상태에서 매도인이 제2 매수인에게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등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등기관이 그걸 다 접수를 받을 수 있냐 없냐. 현실에서는 이루어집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실체법상 효력, 즉 가등기된 본등기 전이라도 가등기된 상태만으로도 매도인이 제2 매수인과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등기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지 그걸 묻는 거다. 그게 핵심인데 우리는 결론을 얘기했죠. 할 수 없다. 아니, 막을 수 없다. 실체법상 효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실체법상 효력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본등기에 된 이후에 양립할 수 없는 소유권 사이에서 순위를 정해서 순위보존적 효력에 의해서 직권 말소를 하는 겁니다. 그게 포인트 하나입니다. 또 하나가 또 잘 나온 게 뭐냐면 이제 본등기 전에 효력이고 나중에 본등기 후에 또 효력도 살펴볼 겁니다. 자, 등기 추정력. 이 표현 잘 나옵니다. 등기의 원인에 해당하는 특정한 법률관계가 존재한다고 추정할 수 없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우리가 계속 공부를 했죠. 나중에 등기 추정력을 배울 겁니다. 등기 목적, 그 다음에 우리가 등기 원인, 그 다음에 권리자 이렇게 쓰죠. 소유권이라면 소유자, 저당권자면 뭐 저당권자 이런 식으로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등기가 돼 있으면 추정력이 발생합니다. 근데 추정력에 대해서 먼저 배웠던 게 뭐였죠? 총칙에서는 대리권 존재가 추정된다. 그래서 대리권의 효력을 부인한 사람에게 증명책임이 있다 배웠죠. 마찬가지로 이 권리자가 소유자로 됐으면 A, B라면 등기 추정력이라는 것은 이 권리관계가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거죠. 즉 A가 소유자인 것으로, B가 저당권인 것으로 추정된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근데 등기 원인과 관련해서 지금은 뭐죠? 보통의 소유권 이전 등기라면 여기에 매매나 그런 걸 쓰잖아요. 근데 지금은 가등기예요. 뭐냐면 등기 목적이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 목적. 그리고 매매 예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권리자, 가등기권자 이렇게 써요. A. 비교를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목적이면 매매로 해서 B로 갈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질문 뭐죠? 표현 질문은 이겁니다. 등기 원인에 해당되는 특정한 법률관계. 여기서 특정한 법률관계란 바로 등기 원인은 이 특정한 법률관계. 이게 매매 예약이 단순히 적법한 등기 원인을 넘어서 구체적으로 매매 예약까지 이 특정한 법률관계까지 존재 추정할 수 있냐? 대법원 판례는 특정한 법률관계는 추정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구별할 게 뭐냐면 등기, 적법한 등기 원인이 있는 것은 추정하는데 적법한 등기 원인이 좀 추상적이잖아요. 구체적으로 기재된 이 등기 원인 그 항목 이하에 기재된 매매 예약, 매매 이러한 법률계약까지 존재한다고 추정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분할 게 뭐냐면 등기 원인에서는 적법한 등기 원인과 등기 원인의 특정의 법률관계는 구분하셔서 적법한 등기 원인은 추정이 되는데 특정의 법률관계는 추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 배경이 뭐냐면 등기 원인을 증여인대 매매를 쓰는 경우도 있고 실제 관계와 다른 원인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소유권을 이전하는 경우가 아니면 가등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법한 등기 원인이 있다는 건 추정되지만 더 나아가 특정한 법률관계까지 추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구분하셔야 합니다. 적법한 등기 원인과 추상적이다? 이거는 적법한 등기 원인이기 때문에 여기는 여러 가지 원인일 수 있겠죠. 근데 특정의 법률관계는 바로 여기 써있는 그대로 그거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그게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잘 나온 겁니다. 요게 그런데 이제 그 본권에 관련해서는 아직 대법원 판례가 없고 적법한 등기 원인에서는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 나왔었고요. 이런 특정 법률관계는 가등기 편에서 나왔었어요. 그래서 사례가 이렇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요 파트에서 나온 겁니다. 그런데 가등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권리에서도 등기에서도 해당됩니다. 그래서 그걸 구분해야 한다. 특정의 법률관계와 적법한 등기 원인은 구분해서 적법한 등기 원인은 추정이 되지만 특정의 법률관계까지 존재한다 추정되지 않는다. 되게 중요합니다. 혼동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 지문을 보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존을 위한 가등기가 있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와 어떠한 법률관계가 있다고 추정되가 됩니다. 이게 특정한 법률관계, 적법한 등기 원인이라면 추정되는 게 맞지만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특정한 법률관계가 있다고 추정되는 것은 아니다. 그 표현 잘 보셔야 합니다. 자, 당해 가등기가 담보가등기인지 아니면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인지 여부는 당해 가등기가 실제상 채권 담보 목적으로 하는 건지 여부에 굳지 않는다. 자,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와 담보 가등기 목적이 달라요. 청구권 보존은 뭐죠? 나중에 매수인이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한 거고요. 담보 가등기는요, 말 그대로 채권 담보 목적이에요. 그 그림을 구분할 때 방법을 등기부사 기재된 등기 원인을 보고 판단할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판단할 것인지 핵심인데, 왜 이 경우에는 실제상 당사자의 의사를 해석해서 의사표시를 해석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등기부에 기재됐다 하더라도 가등기에게는 담보 가등기와 청구권 보존 가등기를 엄격히 구별하지 않아요. 즉 담보 가등기인 경우에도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실무에서는. 만약에 실무에서 거래에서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와 담보 가등기 명확하게 구분하고 그 효력도 명확하게 따지게 된다면 상관이 없을 텐데, 실무에서 거래상은 거래 현실은 혼동해졌어요. 따라서 등기 원인에 기재된 것을 형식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담보가등기 여부나 청구보전 가등기는 실제적인 의사, 즉 의사표시 해석, 너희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뭐야? 그러니까 등기 원인을 어떻게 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이게 채권담보 목적인지 아닌지를 갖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잘 출제가 됩니다. 우리가 등기 원인에 그렇게 매매약으로 대 쓰는 경우가 많은데 담보가등기도 매매약에서 또 씁니다. 채권 이전 등기 청구와 가등기 청구. 구분해서 안 써요. 그런 현실을 반영한 겁니다. 자, 형식적 기재가 아니다. 예컨대 매매예약, 대물변제 썼다 하더라도 요 표현을 갖게 되면 마치 청구권 보존의 매매예약이면 청구권 보존의 가등기 같고 대물변제 예약이면 담보가등기거든요. 근데 혼동해서 써요. 담보가등기 경우에도 매매예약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에 판단한 게 아니라 등기원인상 기재에 대한 형식적 기재가 아니라 뭐로 써있는지를 판단한 게 아니라 실제 의사, 이게 실제로 채권담보 목적인지 아닌지로 구분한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등기의 추정력 이렇게 봤습니다. 또 하나, 가등기 자체의 실체법적 효력은 인정되지 않는다. 배웠습니다. 무슨 얘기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쟁점, 이것도 잘 나오는데 요게 더 잘죠. 가등기는 가등기의 권리는 이전 등기가 가능하다. 어떤 방법으로? 부기등기 형식으로. 어디서 한번 배웠었죠? 토지거래 허가 조건으로 매매계약했을 때 아직 허가를 받기 전에 장래 허가를 받기로 조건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가 가능한지 허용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게 허용이 된다면 가등기를 할 것이고 가등기된 권리는 부기등기 형식으로 이전 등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되면 입법, 국토개혁법의 입법이 잠탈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표현 가등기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부기등기의 방법으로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다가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법적 효력과 관련해서 딱 하나 볼게요. 이런 겁니다. 나중에 한번 볼게요. 자, 순번 이미 설명한 건데 이해를 위해서 써보겠습니다. 등기 목적, 그 다음에 등기 원인, 그 다음에 권리자예요. 점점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갈게요. 권리자, 소유자예요. 소유자 갑 3, 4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래서 가등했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전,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 목적이 있고요. 이 상태 있고, 그래서 매매 예약을 대비하고요. 매매 예약. 그렇게 해서 가등기 권리자가 누구다? 을이에요. 이 상태에서요. 아직 본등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소유자 갑이 누구랑? 병이랑 매매계약을 체결했고요. 매매계약. 그래서 소유 등 등기 목적에서 등기를 했어요. 실제법상 효력은 이 가등기된 상태, 지금 아직 가등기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병이 이 목적 부동산의 등기 취득해서 막을 수 있냐가 실체법상 효력이 있냐입니다. 실체법상 효력이 있다면 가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는 병 앞으로 소유권 취득이 불가능하다는 논리가 되는 건데, 실체법상 효력이 없기 때문에 뭐다? 가등기된 상태에서 갑에서 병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한 겁니다. 그게 실체법상 효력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등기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에 가등기했죠. 이 권리는 어떤 형태로 3-1에서 이렇게 써놓고 부기등기 형식으로 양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즉 가등기의 권리를 누구한테? 뭐 A한테 이렇게 넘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가등기의 이전 등기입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